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저 돌았어? 아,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!
움직이지 마!
그래! 아, 사정경 내가 그랬어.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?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, 촉법 그 새끼는!
우리 오빠 왜 죽였어?
내가 박원석을 죽여?
이 닥쳐 이 새끼야! 증거가 있잖아.
내가 박원석을 왜 죽여, 왜?
그건 네가 대답해야지. 왜 죽였어? 왜 죽였어, 왜? 이 악마 같은 새끼야. 우리 오빠 죽여놓고 웃는 얼굴로 날 쳐다봐? 그 입으로 말을 걸어? 넌 죽어야 돼. 너!
제발 그만 좀! 그만 좀 해! 내가 박원석 죽였으면 내가 죽을게. 네가 정말로 내가 박원석 죽였다고 생각하면 내가 죽을게. 박원석 내가 죽였을 것 같냐고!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너 누구야? 너 왜 박원석 폰 갖고 있어? 여보세요? 여보...
이런 날은 기록으로 남겨야지.
아, 야, 뭐 하는 거야? 넌 어떡할 거야?
뭐 어떻게든 되겠지.
살인 누명 쓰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되겠지는 뭐야.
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내가 저지른 죄도 있고.
네가 한 건 죄는 아니지.
죄야. 폭행했잖아. 그리고 나 뭐 애들이 말하는 히어로 그런 거 될 생각도 없고. 아니야. 히어로 아니야. 나 돈 필요해서 했던 거야. 우리 엄마 병원비 필요해서.
자학하지 마. 그럴 필요 없어. 넌 옳은 일을 한 거야.
눈사람 만들 때 처음 눈 뭉치려고 속에 돌멩이 넣잖아. 그런 거 같아. 내가 그 돌멩이지. 누가 나를 속에 놓고 눈덩이를 굴리는 것 같아. 자꾸 굴려서 점점 커져버린 거야. 내가 빠져나갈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린 눈덩이?
정말 같은데 짜증난다고.
미안하다.
핸드폰 벨소리가 들렸어.
응?
아까 범인 새끼가 전화했을 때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너 누구야? 너 왜 방화석방 갖고 있어? 여보세요?
나 부산에 안 온 거야. 고마워.
셀 수 없는 밤 헤매이다 다른 기억 음, 홀로 그리는 너.
음.
옥찬미는 오늘 근심 풀려서 등교했는데 앞으로 행동 조심하고 자중해라.
네.
지수원이 왜 또 잠수를 탔냐? 전화기도 꺼져 있고 누가 좀 알아볼래?
극제한이야.
그래, 우리 지연이가 좀 알아봐라. 이.
넵.
지수원이 저거 저거 언제 사람 되냐?
어? 아이, 어, 왜 안 되지? 아이씨. 아! 아! 잘 들어, 이 살인범 새끼야. 나 아무렇지도 않으니까! 계속 지랄을 해봐, 이 미친 새끼야. 너 나 못 죽여. 아니! 나 안 죽어. 너는 내가 반드시 잡아.
저 돌았네 이제.
쫄리냐? 나와봐. 나와보라고, 이 미친 새끼야!
밖에 비가 내리던 밤 아득한 틈 사이로 스며드는 차가운
문 유리는 왜 깨졌고 너 맞박은 왜 깨진 거냐?
살아있었네.
너 무슨 일이야?
스쿠터 타다 넘어졌고 유리 깨진 건 도둑 든 거고.
아, 조심 좀 하지 그랬냐. 뭐 도둑 맞은 건 없고?
없어. 가져갈 게 있어야지.
그럼 됐네.
넌 어떻게 된 거야?
나? 나 용의자잖아. 잠수 탄 거지 뭐.
잠수라서 핸드폰은 꺼놓은 거고.
그렇지? 나 방금 전에 폰 켰는데 너 전화 와 있더라.
스물아홉 번.
어. 부재중 전화 스물아홉 통.
내가 얼마나 빡쳤는지 알겠지?
미안하다. 오늘 스트레스 좀 풀까?
나쁘지 않지?
좋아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
뭐해? 저 단호가.
아, 어.
뭐야?
어? 옥찬미 아니야?
어? 기호성.
호성아, 너 또 나 찾아온 거야?
어. 혹시 여기서 옥찬미 생일 파티 하는 거야?
어, 옥찬미 만났구나.
얼굴에 케이크 폭탄 맞고 씻으러 가는 거 같던데?
너도 어차피 온 김에 같이 축하해주고 가.
그래, 같이 놀다가.
아니야, 초대받은 것도 아닌데. 재범이 형, 앞에 카페에서 기다릴게.
알았어, 그럼.
나 갈게.
어, 가.
네, 아빠.
기호성이라고? 그 벨소리가 기호성 벨소리라고?
너 나가고 기호성 들어왔는데 그 벨소리가 울렸어.
기호성, 내가 죽여버릴 거야.
총은 안 돼.
왜 안 돼? 너는 나쁜 놈들 다 작살냈으면서 살인범을 가만두라고?
가만두자는 게 아니라 네 인생도 생각해.
상관없어. 다 죽여버릴 거야. 넌 신경 꺼.
찬미, 알았으니까 일단 냉정하자.
집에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뭐야?
집에 있으면 미친 생각을 하게 된다고. 내가 한 짓도 아닌데 내가 한 거 같고 분명 내가 한 건데 전혀 모르겠단 말이야. 미치겠어 진짜. 무섭다고.
형, 진정해. 진정하고. 형은 지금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머리를 다쳐서 기억을 잃어버렸다가 회복하는 중이야. 그래서 내가 혼란스러운 것뿐이야.
씨발, 네가 어떻게 알아?
어?
내가 한 일도 알고 내 머릿속도 알고 다 아네?
어, 아니, 형.
내가 일 년 후에 박원석이랑 사귀었다는 증거사진 보여주고 꼼짝 못하면 내 약점 잡아서 나 조종하려는 거야?
그건 달라.
다르긴 뭐가 달라 이 새끼야. 내 약점 잡아서 뭐하게? 어? 말 안 들으면 나도 죽이게?
미쳤나 진짜. 이씨.
호성아, 내가 진짜 박원석이랑 사귄 거냐? 진짜야?
야, 이 쌍놈 새끼야, 죽고 싶냐?
이게 저 돌았나? 뭔데? 뭐냐고. 뭐냐고.
아, 야. 아, 놔봐!
아, 놓으라고! 야, 너 죽었어.
야, 너 일로 와.
미친년이 알았어, 원래 쳐봐.
내가 너랑 언제 사귀, 개새끼야! 어?
범인한테서 기적소리 벨이 들린 시간은 팔 일 밤 여덟 시 십칠 분이야.
응? 폰 바꿨네. 누가 기록이 없어. 내가 사 일 전에 폰 잃어버렸는데 또 내 폰을 훔쳐가. 죽었어, 씨발. 에이, 도둑놈의 새끼. 잡히면 죽는다, 진짜.
네, 용탄서 여청계입니다.
아, 예, 거기 그 현종국 형사님 계십니까?
지금 외근 중인데요. 무슨 일이신데요?
씨씨티비 이거, 이거 뭐 어떻게 하실 건지 좀 물어보려고요.
무슨 씨씨티비요?
아니, 어제 우리 가게 왔다 갔잖아요. 어? 그 찢어진 출입증, 그 스터디 카페입니다.
저 그럼 사장님, 씨씨티비는요?
아유, 여기 이거잖아, 이거. 아이, 그 일 처리를 참 비효율적으로 하시네, 진짜.
저 사장님, 이것 좀 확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예. 아.
사장님 아들? 야, 이 미친 새끼야. 네가 사람 새끼냐?
아니, 선배님 왜 이러세요?
진경이 지금 뭐 하는 거야?
왜 이러냐고! 네가 그러고도 경찰 새끼야? 증거가 나왔는데 뭉개고 서장실로 들어가! 더러운 새끼. 네가 그러고도 고개 쳐들고 걸어 다니냐, 이 쌍놈 새끼야! 야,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! 네가 사람 새끼야! 나가, 이 새끼야!
왜?
내가 학교 좀 빠져갖고 모의고사 못 봤잖아. 나 보충 좀 해주면 안 될까?
개인 교습?
어.
자료도 다 집에 있는데 그냥 우리 집으로 올래?
그래도 괜찮겠어?
뭐 어때? 공부하는 건데. 끝나고 같이 우리 집으로 가자.
뭐야, 지연 집에 있네.
공부는 핑계고 지수헌하고 라면이 목적이었냐? 선 넘지 마라.
지수헌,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
오성아, 옥찬미 다 왔대.
너 이 새끼 내 방에서 뭐 했어?
내가 네 방에 왜 들어가? 안 들어갔어.
너 낮에 내 뿔 훔쳤잖아. 다 봤어, 새끼야.
뭔 소리 하는 거야? 정신 차려.
이 새끼가.
기호성 학생.
누구세요?
용탄서 여청계 진소정 경위예요.
아빠 아직 퇴근 안 하셨는데.
지금 나랑 같이 경찰서에 가줘야겠는데요.
저 카센터는 처음 보는 카센터고요. 저기에 왜 제 스터디 카페 영수증이 떨어졌는지 저도 모르겠고요. 그날 밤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저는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
지수헌 학생하고는 어떤 관계예요?
같은 학교 다니는데 무슨 어떤 관계예요?
스터디 카페 출입증을 지수헌 학생한테 빌려준 적 있어요?
없는데요.
기호성 방에 핸드폰 없어. 박은석 폰도 없고.
아, 그래?
근데 하나 이상한 거는 서랍에 폴라로이드 사진들이. 잠깐만.
어.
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, 목 과장님.
병원에 도착할 때부터 심정지가 와서 소생술 시행하고 현재 에크모 연결된 상태예요. 지금부터는 연명치료입니다.
그럼 깨어나시긴 힘드신 거네요. 그래도 지금 살아 계신 거잖아요.
네, 살아계신 거 맞아요. 그런데 죄송한 얘긴데 연명치료는 가족분들끼리 상의를 잘 하셔야 돼요. 비용 때문인데 비용은 어느 정도 발생하면 바로 청구가 돼요.
어떻게든 병원비 마련할 거니까 우리 엄마 계속 살려주세요.
야, 그만 울어. 네가 왜 울어?
아, 너무 미안해서. 내가 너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데 너무 미안하니까.
한 번만 더 하자. 쓰레기들 작살내고 돈 받는 거.
지금 나 의심받고 있는 거 몰라? 미쳤어 진짜?
돈이 너무 필요해. 엄마 지금 중환자실 들어가셨어. 치료비 빼면 돌아가죠.
그래도 안 돼. 위험해.
괜찮을 거야. 한 번만 하자.
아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! 야, 정신 차려. 아 절대 안 돼. 하, 그럼 개소리 할 거면 가.